백송은 나무 껍질이 회백색입니다. 어릴 때는 연한 녹색이나 나이가 들수록 흰빛을 띱니다. 그래서 백송이라 불리고 백골송이라고도 합니다. 줄기 껍질이 비늘처럼 벗겨지는 게 꼭 플라타너스 같습니다. 가장 큰 외형적 특징은 같은 소나무과임에도 보통 소나무 잎이 두 개인 반면 이 나무는 세 개입니다. 중국 원산으로 600여 년 전 문물 교류를 위해 갔던 연행단에 의해 우리나라에 도입된 것으로 추정됩니다. 추위에 강한 반면 잔뿌리가 적어 이식력과 번식력이 약하고 더디게 자랍니다. 때문에 옮겨 심을 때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중국에서는 묘지 주변에 많이 심었습니다. 집단보다는 혼자서 고고하게 자라는 걸 좋아합니다. 소나무가 선비의 기개, 지조를 나타내는데 특히 이 백송이 그러해서 고고한 선비의 상징으로 여깁니다. 그래서일까요? 우리나라에 천연기념물이 많습니다.